안녕하세요. 스팩이 합병되지 않고 3년이 지나면 원금과 이자를 돌려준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비교적 최근에 상장 폐지된 미래에셋대우 5호 스팩의 실제 투자 사례를 가지고 스팩 청산 매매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스팩의 상장 폐지 투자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어떻게 상장 폐지 예정 스팩을 찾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2023년 5월경 상장 폐지가 임박한 미래에셋대우 5호 스팩을 두 개의 계좌로 나눠서 각각 1000주와 2352주를 매수했습니다. 미래에셋대우스팩 5호의 2023년 3월 말 기준 단기금융자금 보유 상황입니다. 전분기 말과 비교했을 때의 금액 차이를 기준으로 이자율을 예측해봤습니다. 예측된 이자율을 이용해 예탁한 공모자금의 최종 예치금을 계산해봤습니다. 8월 말 분배를 위한 최종 예치금은 96.52억으로 계산되었습니다. 전체 금액에서 공모주식 수인 470만 주를 나누면 반환 예정금은 2,053원으로 계산되었습니다. 위와 같은 사전 분석에서는 청산 예정금이 주당 2,053원 수준이라서 할까 말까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네이버 증권의 게시판에서 2년 6개월이나 시간이 지났는데 이 정도 청산 반환금은 말이 안 된다며 많은 투자자 분들이 금감원 민원을 넣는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혹시나 예상보다 이자를 더 줄까 하는 마음에 묶여도 되는 돈을 투자했었습니다. 결과는 예상보다 상당히 많이 나왔었어요. 천주라서 계산이 깔끔한 첫 번째 계좌로 수익률을 계산해 볼게요. 첫 번째 계좌는 천주를 평균 구매가 2016원에 매수했고 매입금액 201만 6천원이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반환된 금액은 세전 207만 3,820원이었고 세후로는 206만 4,940원이었습니다. 매입가 대비로 201만 6천원이 207만 3,820원이 되었으니까 단순 이자율로 대략 2.868% 정도의 이자를 받았습니다. 3.5개월 만에 받은 이자인데 4개월 만에 받은 걸로 하여 계산해보면 연환산 이자율은 8.604%가 됩니다. 2,000원에 1,000주를 매수했다면 반환 금액은 역시 207만 3,820원이라서 단순 이율은 3.691%고 4개월치 이자를 연환산했을 경우에는 연 11.073%가 됩니다. 고금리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은행 이자율과 비교해봐도 훌륭한 이자율입니다. 많은 주주분들이 민원을 넣어서 그랬는지 아무리 계산해도 그 정도 청산 반환금이 나올 수가 없는데 어떻게 2070원이 넘는 분배금을 준 건지는 여전히 미스테리이긴 합니다. 실제 사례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어서 그러면 어떻게 상장 폐지 예정 종목을 찾는지 직접 찾아보면서 어떤 종목이 곧 상장 폐지될지 알려드릴게요. 스팩서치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스팩서치 사이트의 주소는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검색 필터의 진행 상태 선택 상자를 눌러서 거래 중을 선택합니다. 곧 상장 폐지될 후보군을 보기 위해 상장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을 합니다. 참고로 각 컬럼의 제목을 누르면 해당 항목 기준으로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으로 정렬됩니다. 거래 중인 스팩 중에 NH스팩 19호와 삼성 스팩 4호가 가장 오래된 스팩이라고 나오네요. 상장일에 2년 6개월을 더하면 상장 폐지 시점인데요. NH스팩 19호와 삼성 스팩 4호가 2021년 5월 21일에 상장했으니까 2년 6개월을 더하면 2023년 11월 말쯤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것 같고 12월 말쯤 상장 폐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반적으로 상장 폐지 시점 플러스 3개월이 지나면 청산금이 들어옵니다. 상장 폐지 예정 스팩의 청산금 분배를 목적으로 투자를 하려면 위와 같은 방법으로 상장된 지 2년이 넘었는데 여전히 거래 중인 스팩이고 주가가 공모가 근처인 스팩을 찾으면 됩니다. 삼성 스팩 4호의 경우는 공모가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서 상장 폐지 투자로는 적합하지 않고요. NH스팩 19호의 경우는 공모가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서 적합한데요. NH스팩 19호가 상장 폐지될 때까지 합병 대상 기업을 못 찾을 경우 빠르면 3월 말, 늦어도 4월 초면 청산금을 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NH스팩 19호에 대한 블로거 및 유튜버 분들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2023년 10월에 매수할 경우 5개월 정도 투자해서 대략 주당 세전 500원에서 650원 정도 받을 것 같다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저도 대략적으론 계산해 봤었는데요. 위 범위에서 크게 차이나지는 않았습니다. 대략 세전 635원 수준의 이자를 받을 것이라고 예상되지만 어디까지나 추정치인 관계로 500원에서 600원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NH스팩 19호의 상장 폐지를 목적으로 투자하실 분들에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갑자기 뜬금없이 합병 기업을 가져오면 상장 폐지 투자는 물거품이 되고 합병 예비심사로 인해 거래 정지가 됩니다. 이럴 경우 최근 거래소의 상장심사가 길어지고 있는 추세라서 상당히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스팩의 상장 폐지 청산 투자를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봐요. 본 영상은 매수 또는 매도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